안녕하세요. 파이예언 문지기입니다. Pioneer 여러분, 파이코어 팀이 기쁜 소식을 하나 발표했던데요. 드디어 mainnet 오픈의 세 가지 조건 중 하나인 케이와이씨 진행 사용자 수에 대한 중요한 수치를 발표했네요. 바로 천만 명의 pioneer가 케이와이씨를 통과했다는 내용입니다. 이건 mainnet 오픈 조건 migration 천만 명을 달성할 수 있다는 확신을 주는 내용이라서 매우 의미가 있죠. 에이아이 예언자님, 케이와이씨를 천만 명 이상 진행한 암호화폐가 있었나요? 파이코인 예언자님 나오세요.
두두둥. 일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는 케이와이씨를 필수적으로 요구하지만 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는 거래소는 많지 않습니다. 다만 다음과 같은 암호화폐 거래소는 케이와이씨를 통해 많은 사용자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이낸스. 바이낸스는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하나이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약 일억 이천만 명의 활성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는 케이와이씨를 통해 사용자의 신원을 확인하고 있으며 에이엠엘 돈세탁 방지 및 케이와이씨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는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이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약 구천만 명의 활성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케이와이씨를 통해 사용자의 신원을 확인하고 있으며 엄격한 에이엠엘 및 케이와이씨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크라켄. 크라켄은 세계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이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약 오천만 명의 활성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크라켄은 케이와이씨를 통해 사용자의 신원을 확인하고 있으며 에이엠엘 및 케이와이씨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위거래소 외에도 케이와이씨를 통해 많은 사용자를 확보한 암호화폐 거래소는 많이 있지만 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는 거래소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군요. 모두 코인 거래소들이군요. 그런데 코인 거래소들은 중앙처리식일 텐데요. 중앙처리식 코인 거래소와 분산 처리 방식의 파이코인을 비교해보면 미래의 금융당국의 규제에서 어느 쪽이 안전할까요?
중앙 처리식 코인 거래소와 분산 처리 방식 파이코인은 각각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중앙 처리식 코인 거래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높은 유동성, 거래량이 많고 매매가 용이하여 투자자들이 쉽게 매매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사용, 웹사이트나 앱을 통해 쉽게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 지원, 거래소에서 직접 고객 지원을 제공하여 문제 발생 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단점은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존재하죠. 핵심화 위험, 거래소가 해킹 공격이나 도난을 당할 경우 사용자 자산이 손실될 위험이 있습니다. 규제 위험, 정부 규제가 강화될 경우 거래소 운영이 제한되거나 사용자 자산이 동결될 수 있습니다. 투명성 부족, 거래소 내부 운영 및 자산관리 방식이 불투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산 처리 방식 파이코인에 대해 설명드리죠. 파이코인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분산화, 중앙 서버가 없어 해킹, 공격이나 도난에 취약하지 않습니다. 투명성, 모든 거래 내역이 블록체인에 기록되어 투명하게 공개됩니다. 자율성, 사용자가 자신의 자산을 직접 관리하며 거래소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반면 코인 거래소 대비 단점은 다음과 같을 수 있죠. 낮은 유동성, 거래량이 적고 매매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용 어려움, 기술적인 지식이 필요하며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고객 지원 부족, 문제 발생 시 직접 해결해야 하며 고객 지원을 제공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래의 금융 규제에 대한 저의 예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래 금융 규제 방향은 아직 명확하지 않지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가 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규제 강화 시 중앙 처리식 코인거래소는 다음과 같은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거래 제한, 특정 암호화폐나 거래 방식을 금지하는 규제가 도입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정보 제출 강제, 거래소 이용 시 사용자의 개인정보 제출을 강제할 수 있습니다. 자금 세탁 방지 규제 강화, 자금 세탁 방지 규제가 강화되어 거래소 운영이 더욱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반면 분산 처리 방식 파이코인은 다음과 같은 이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규제 영향 감소, 중앙 서버가 없어 규제의 영향을 덜 받을 수 있습니다. 투명성 활용, 투명한 거래 내역을 통해 규제 당국과의 협력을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예언자님 말씀 감사합니다.
설명을 들어보니 파이코인과 같은 분산 네트워크의 단점은 낮은 유동성, 사용 어려움 정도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파이코인을 생각하면 오히려 타코인과 차별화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진 분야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케이와이씨 천만 명을 넘어 급속히 사용자 기반이 성장하고 있으니 유동성이 코인 거래소와 대등하고 사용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모바일 기반으로 채굴하며 다양한 파이코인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으니까요. 예언자님도 미래의 금융당국의 규제가 강화될 거라고 말씀하시지만 명확히 그 규제의 강점을 가진 것이 파이코인과 같은 분산 네트워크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어찌 보면 지금의 메이저 코인 거래소와 견주어도 절대 미래 비전에서 뒤처지지 않을 것 같은 파이코인의 미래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파이코인 mainnet이 오픈되는 이천이십사 년에 pioneer 여러분 모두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파이코인 예언이었습니다. 그럼 pioneer 여러분, 채굴 열심히 하세요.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